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우선 우선적으로 이거 공식 했었는데 아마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공식이 있는데 음, 여기다 그냥 대입해가지고 풀어주면 되죠?
네. 네.
음. 근데 이거를 웬만하면 기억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풀어줘도 돼요. 일단 직선이니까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네. 네.
여기 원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거를 접선의 방정식 있잖아요.
네. 네.
음, 그걸로 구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되겠죠?
네.
그래서 원은 이렇게 원이 있어요.
네.
그리고 얘는 일 그리고 육이 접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 이랬을 때 여기랑 영이랑의 이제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자, 여기 평행한 그래프니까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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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네.
아, 접하고니까 여기 접하고
네.
여기 이렇게 접하겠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접하는 방정식 두 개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걸 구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이 접선의 방정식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값 구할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우선은 이제 이거 어딨냐, 얘랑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기울기는 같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얘랑 얘를 먼저 구해줄 거예요. 어떻게? n으로.
아.
그래서 일단 이거 하나만 할게요.
네.
어차피 똑같으니까. 어, y는 이 x 플러스 n, n으로 할게요.
네.
그러면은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x제곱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에 아, n의 제곱
네.
이렇게 되죠. 얘는 사. 그럼 이거 전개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사 x제곱 플러스 사 x 플러스 일은 사. 그럼 이거 더해주면은 오엑스제곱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삼은 영. 이게 아니지. 이거 일이 아니라 n제곱이죠.
어.
이게 n이니까 그 얘도 사 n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사 엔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사 엔엑스가 되죠.
네.
여기도 사 엔엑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거 판별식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되죠.
네. 네. 네.
판별식 이용하면은 d분의 사 해서, 아, 귀찮아지네. 뭐 판별식으로 이렇게 쭉 이제 구할 수 있어요.
네.
있고, 그 여기 원이랑 여기 이게 접선의 방정식 있잖아요.
네.
어, 그거 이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구하면은 이, 일이니까 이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루트 분의 절대값 원점이니까 n 하나만 써주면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 풀, 아, 예, 는 이죠?
네.
그럼 풀어주면은 얘는 몇이에요? 루트 오, 오분의 오는 n, 의 이 이렇게 되죠?
N. 이. 네.
양변에다 루트 이 해주면은, 아니, 절대값 써주고 뭔지 모르니까
네.
n의 이 루트 오가 되죠? 그 절대값 풀어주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붙죠?
네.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해가지고 n값 있잖아요. n값.
네.
음, n값 있으니까 여기 n 대입해주면은 y는 이 x 플러스 이 루트 오 또는 y는 이 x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이렇게 되죠.
네. 네.
이거, 이걸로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원 이거 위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이거에 루트 이거니까 한 이 정도 되겠다. 이 일 위에 좀 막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네.
여기가 이 일인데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이 있대요.
네.
그러면은 원 이거였을 때 점 이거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거 곱하고 곱해주면 되죠.
네.
그래서 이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y는 오가 돼요.
네.
그래서 이 x 플러스 y는 오 라는 게 되죠.
네. 네.
근데 여기 이거라 그랬으니까 어, 정리 다시 해주면은 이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죠.
네. 네.
그러면 이거 항등식이니까 a는 이, b는 y, 아 b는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a랑 b랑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오.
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그래서 정답은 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삼.
자, 점 이 사에서 원에서 그은 거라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면 먼저 여기다가 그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있죠.
네.
그러면은 이 영, 영에서 이거니까 자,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되고 점 이 사라 그랬어. 마이너스 이 사. 여기가 마이너스 이 사란 말이에요.
네.
여기 영이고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그으려면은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이런 거 하나랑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두 개가 있겠죠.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요 요거는 알죠? 요거는 x는 이,
네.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래서 x는 이거는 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 이거를 구해야 되잖아요.
네.
어, 우리 이거 알아요? 여기? 모르죠.
네.
모르는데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난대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써주면은 y는 기울기 모르죠?
네.
근데 이 콤마 사를 지난대요.
네.
그리고 이 콤마 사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사 써주면 되죠.
네.
그럼 전개해주면은 y는
M, X,
x 플러스
이,
음, 이엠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
사. 네.
그러면은 자, 이거랑 여기 있죠, 여기
네.
여기 길이 구하면 되잖아요.
네.
반지름은 몇이에요?
이,
음, 반지름은 이예요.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네.
자, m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네.
자, 그리고 절대값의 이엠 플러스 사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그러면은 얘가 몇? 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풀어주면은 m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일 네, 절대값 이 엠 사 이렇게 되죠.
네.
는 이 있으니까 양변에다가 m제곱 플러스 일 해주면은 이렇게 없애줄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요.
네.
그러면은 이거 절대값 풀어주면은 이엠 플러스 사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사, 이, 칠, 일, 일. 네.
아, 그럴 필요 없겠다. 그냥 이거 이거 제곱해 줄게요. 여기.
어, 네.
제곱해 주면은
사
사 엠 제곱 플러스 팔 십육 엠 플러스 십육이죠.
플러스 십육. 네.
여기는 사 엠 제곱 플러스 일이 되죠.
네.
이거 해주고 이거 해주니까 플러스 일 되고 어 여기도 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다 이거 해주고 십육 엠 이항 해주면은 십육 엠 플러스 십이는 영이죠.
네.
이거 이항 해주면은 마이너스 십이, 십육, 십육 해주면 사분의 삼이네.
십이. 네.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와요.
네.
그러면 여기가 사분의 삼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전개해주면은 아, 여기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사가 되잖아요.
네.
그 양변에다가 일단 사씩 다 곱해요. 사와이는 마이너스 삼 x, 얘는 마이너스 육 이거 하니까
이 플러스 이.
이거 전개에다를 다 해주면은 사 엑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온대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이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니까
네.
어, 이 구한 거 얘, 그리고 얘, 이게 두 개가 정답이 되겠죠. 얘 우리가 방정식 구해준 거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